실내 온습도계를 찾고 계신가요? 아이의 건강을 위해 온도와 습도를 정확하게 관리하고 싶으신가요? 말랑하니 디지털 벽걸이 온습도계 백라이트 습도계 온도계는 당신의 고민을 해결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한밤중에도 터치 한 번으로 백라이트가 켜져 어두운 방에서도 쉽게 온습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큰 글씨와 선명한 화면 덕분에 멀리서도 잘 보이며 다양한 설치 옵션으로 어디든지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알람 기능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사용자들은 화면이 큼지막해서 시원시원하다, 디자인이 깔끔하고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신생아가 있는 가정이나 습도 조절이 필요한 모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유알엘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